안녕하세요, noonggop입니다. 오늘은 사파수꾼 사그림자 덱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. 왜 그럴 때 있잖아요. 내가 초반에 이 방향 정했을 때 이쪽으로 안 풀려서 망할 때 그런 상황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롤체가 항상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나오는 게임도 아니고 여러 게임을 하다보니 잘 풀릴 때 스노우볼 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풀릴 때 어떻게 풀어나가는지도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초반에 육요술사를 바라보다가 사파수꾼 사그림자로 덱 전환하는 빌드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초반에는 삼요술사에 삼바다, 딱 요술사 위주로 시너지 꾸려나가기 좋은 시너지입니다. 초반에 삼요술사 삼바다를 갖추긴 했지만 일 코 유닛이기도 하고 이성이 잘 뜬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포식자 등 다른 방향도 이자가 좀 손해보지만 버리지 않습니다. 초반 블라디미르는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탱템이나 마나템을 넣어주면 삼요술사 시너지까지 더해져서 정말 미친듯한 효율을 보여줍니다. 초밥은 남는 거 먹으려 했는데 딱히 원하는 템도 없고 쓰레쉬가 페어라 쓰레쉬 집어 이성 만들어줍니다. 노틸이 나와주면 삼요술사 사바다가 되는데 임시로 오른이라도 집어넣어 이파수꾼 받아줍니다. 지금 상황은 딱 사바다에 육요술사 가기 좋은 조합인데 요술사 챔프들이 잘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녹턴 페어가 떠서 들고 있긴 한데 요술사 쪽으로 더 잘 나왔으면 싶네요. 이자도 봐야하니 아깝지만 녹턴은 팔고요. 진짜 초반에는 바다 요술사 조합이면 블라디미르가 탈 일 코스트급 활약을 하네요. 사바다 삼 요술사가 되니 더더욱 요술사 쪽으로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 근데 생각보다 요술사 쪽으로 안 나오고 파수꾼인 말파가 나오네요. 렙업하고 말파 넣어줍니다. 이러면 이대지 받아서 탱킹력이 좀 올라가겠죠? 대지가 블라디한테 들어가가지고 이번에는 이길 수 있겠네요.
아직도 고민 중입니다. 생각보다 요술사 쪽으로 안 풀려서 손해를 해야 하는데 지금 블라디 빼고는 요술사가 일성이어가지고요. 차라리 삼 파수꾼이니 칠 레벨 사 파수꾼의 삼 요술사도 나쁘지 않은 생각 같네요. 아직까지는 그럭저럭 이기고 있습니다. 노틸러스도 페어가 붙었네요. 이러면 점점 더 사 파수꾼 쪽으로 맞추고 싶네요. 지금 템이나 조합이 제가 좋은 상황으로 보이나요? 이번 판은 템도 잘 안 붙었지만 잘 나오는 쪽으로 빌드업 해나가다 보니 육 렙 구간에서도 어느정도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덱으로 일 등하고 있는 것도 웃기긴 한데 어차피 템은 잘 안 나온 판이니 그나마 비싸고 요술사인 브랜드 집어줍니다. 노틸 이성이 붙었네요. 이러면 살짝 고민이 됩니다. 원래 가려던 요술사보단 파수꾼이 잘 붙은 상황이어가지고 칠 레벨 사 파수꾼 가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. 이 구간에서 일 코 이성인 블라디를 버틴다는 게 블라디도 타일 일 코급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정말. 말파가 벌써 페어네요. 이러면 점점 육요술사보다는 파수꾼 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모으다 보니 그림자 유닛도 많이 모여서 살짝 모아주기 시작합니다. 여기서 칠 레벨 파수꾼 하나 추가한다고 해서 덱이 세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아예 요술사를 갈아엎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.
이거 이기나 싶었는데 아깝게 지네요. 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좀 약한 상황이니까요. 이제는 확실히 칠 렙 찍고 요술사를 갈 건지 포기하고 체제전환을 할 건지 정해야겠네요. 칠 렙 찍고 좀 돌려보겠습니다. 아직은 뭔가 애매하네요. 요술사가 뜨긴 했는데 베이가나 브랜드가 이성이 아니라 살짝 애매합니다. 말파 이성 붙었네요. 아직도 고민이 많이 되죠. 대개로 요술사 가긴 그렇게 잘 뜬 상황이 아니기 때문이죠. 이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딜은 요술사에서 넣고 있는데 요술사 챔프들이 일, 이 코스트라 덱 파워가 부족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파수꾼을 유지하고 팔 렙의 요술사를 갈아엎을까 생각했습니다. 마침 고민을 하는 와중에 타릭이 나오네요. 타릭은 오 코 유닛의 파수꾼이고 사 코 이성인 말파이트가 있어가지고 오 코 타릭이 있으면 사 파수꾼도 어느정도 deck value가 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타릭을 집어넣었습니다. 솔직히 저 타릭이 어떤 기물인지 잘 몰랐는데 오 코에 파수꾼이라 넣은 것도 있어요. deck value 올리려고요. 아직까지 어느정도 피관리가 되네요. 그래도 캐리 유닛인 블라디가 일 코 이성이라 덱 전환이 시급해 보이긴 합니다. 곧 한계가 올 것이기 때문이죠. 초밥에서 그림자 오 코인 마이를 먹었네요. 이러면 삼 요술사를 팔 렙 때 갈아줄 생각이었는데 마침 사 시너지가 비는 상태이니 팔 렙에 사 파수꾼 사 그림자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. 비록 시너지가 겹치는 부분이 없지만 오 코 유닛이 두 마리라 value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팔 렙에 사 그림자로 전환할 예정이니 그림자 유닛을 모아주겠습니다.
마침 또 사이온이 페어가 뜨네요. 이러면 사그림자 가야죠. 베이가 말자 킨드는 먼저 이성 뜨는 거 넣으면 되겠네요. 팔 렙에 세질 거니까 살짝 맞아주고요. 이제 그림자 유닛이 어느정도 모였네요. 이제 팔 렙 찍고 사 파수꾼 사 그림자 완성해보죠.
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.
타릭 페어 좋고요. 거기에 마 이성까지. 이제 사 그림자 사 파수꾼으로 전환해줍니다. 템은 다 넣어주고요. 아직 올라프 사기는 못 이기네요. 베이가 이성 떴고요. 지금 말파가 열일해주네요. 보시면 템보다는 value로 버티고 있는 겁니다. 그만큼 시즌투에서는 안 겹치는 덱으로 가는 게 중요해졌기도 합니다. 겹치면 deck value를 높이기 어려우기 때문이죠. 이제 사이온과 타릭만 이성 남았네요.
자만심은
덱 value로 압살하는 모습입니다.
정손든 타릭이 있네요. 정말 타릭 마렵네요. 오! 타릭 남았네요. 아무도 안 먹고 있네요. 타릭 이성 개꿀. 오코 이성이 두 마리라 deck value 엄청 세졌죠? 이제는 어느 덱 만나도 해볼만 하겠네요. 오코 이성이 두 마리니 한번 기대해봅니다. 아, 오코 이성 두 마리인데 올라프를 못 잡네요. 적폐 올라프. 이제 사이온 이성 붙었고요. deck value 자체는 지금 엄청 좋습니다. 그렇지, 원래 이게 정상인데 말이죠. 올라프가 지금 그만큼 사기네요. 모란검이 나왔네요. 마이한테 검사 시너지 줄 수 있어서 나쁘지 않네요. 마땅히 줄만한 애가 없긴 한데 가장 귀하신 몸인 타릭 주겠습니다.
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.
구렙 찍을 수 있으면 애쉬 넣어가지고 수정 정찰대 받으면 좋겠네요. 역시 올라프만 없으면 할만합니다. 베이가만 삼성 나와주면 좋겠네요. 근데 지금 보니 어느새 일 대일이네요. 올라프 덱이 남아서 질 것 같은데. 오, 올라프한테 먼 배치를 했더니 이기네요. 이 덱 희망이 보입니다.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됩니다. 배치는 그대로 가보겠습니다.
이 덱이 이긴다면 올라프 덱이 마냥 일 티어 덱만은 아닐 것 같네요. 오, 이긴 것 같네요. 지금까지 템이 안 뜨고 기물이 안 떠도 value로 압살해버리는 사파수꾼 사그림자 덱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